춤이 뭐지?
하루 종일 날리는 것 같다는데.
아시는 그냥 그냥
어? 이렇게 한다고요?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이렇게 한다고요?
달콤하다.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
사탕처럼 달콤. 아, 야채 그냥. 알겠습니다. 그럼 사탕처럼부터 한번 불러볼까요?
네.
좋아요.
네. 오, 육, 칠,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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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what is love? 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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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저희가 정리해서 불러드릴게요. 자, 인이어를 껴야 돼. 이거 너무 울려서 아, 박자가 안 맞아.
나 인이어 한쪽 꼈어.
하늘 보이는데 하늘을 나는 것처럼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what is love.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사탕 하늘. 사랑 어떤 느낌? 사탕 하늘 사랑 어떤 느낌?
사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다시.
자, 해볼게요.
와, 새로 처음이다.
할게요. 오, 육, 칠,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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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what is love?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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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what is love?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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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lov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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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know.
강아지 같아.
Good.
완벽했다. 진짜 완벽했다.
자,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해배주 팀 합격시켜도 될 것 같아요.